탈모, 남성형 탈모, 여성형 탈모, 원형 탈모, 전두탈모, 전신탈모. 하루에 한 올 한 올이 빠져 세올 365일 35년 38,325올이 빠졌던 탈모 경력에 헤라클 M요한으로 큰 흠결을 만들어갑니다. 35년간 빠진 35,000에서 4만 올의 머리카락을 헤라클 M요한으로 하루하루 다시금 채워가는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. 10대 후반부터 시작된 탈모로 빠져나간 머리카락을 구체적으로 숫자로 환산하여 봅니다. 하루에 한 올씩 빠져나갔다라고 가정한다면 365일간 35년간 빠진 저의 머리카락은 365올 곱하기 35년 이퀄 12,775올이 됩니다. 대부분 한 분의 머리카락 수를 대략 10만 개 정도라고 본다면 12,772 올을 10만 올로 나누면 87%의 머리카락이 남겨져 있어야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남겨져 있지 않고 대략적으로 60% 수준으로 귀 위쪽, 가마 뒤쪽으로 뒷머리카락만 남겨 있으니 산술적으로 하루에 한 올이 아닌 세 올 정도의 머리카락이 빠진 것으로 환산될 수 있을 듯합니다. 즉 35,000에서 4만 올에 빠진 머리카락을 다시금 복귀시켜 하루하루 한 올 한 올을 다시금 두피에서 올라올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. 헤라클 M요한으로 35년간 하루 세올 빠짐의 굳건한 경력에 오늘도 하루하루 험결을 만들어 35,000에서 4만 올을 채워나갑니다. 한의학은 과학입니다. 한의학은 철학입니다. 건강은 균형입니다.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.